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난사람, 된사람, 든사람의 교육 철학으로 좋은열매기독학교를 설립해 다음 세대를 키워가고 있는 충북 음성의 무극중앙성결교회를 찾아갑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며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회. 무극중앙성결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워가기 위해 십삼 년 전 좋은열매기독학교를 설립했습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비전은 이행규 담임 목사가 개척하기 전부터 꿈꿔왔습니다.
개척해서 목회를 하면서 교회에서 아이들을 앞세운다고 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교육의 한계도 주일날 하루 오전 오후 이 정도 교육 가지고는 아이들을 신앙교육시키기가 어렵겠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좀 더 집중적으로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방과후 학교를 하면서 신앙 성품 학습을 다 도와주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지비에스 방과후 학교라는 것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학교가 오늘날 유아, 초등, 중고등 과정의 기독 대안학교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고등과정은 중학교를 졸업한 학생들과 학부모들 요청에 의해 만들어졌고 유아과정 신설은 이행규 담임 목사의 특별한 성품교육 때문입니다.
초등과정으로 시작해서 중등과정, 고등과정까지 갔는데 아, 뭔가 좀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음, 요즘 아이들은 좀 또, 어, 조기 성숙해지는 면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치 과정이 꼭 필요하겠다. 성품이 형성되는 시기는 예, 유아 과정인데 그때에 꼭 필요하겠다 싶어서, 어, 유아 성품 학교까지 이렇게 시작하게 됐죠.
성품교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이 목사는 전 학년 교육 철학에도 성품교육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성 신앙교육을 난사람 교육이다 해서 난 사람을 세워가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우리 인간의 능력을 넘어선 난 사람이 될 거고, 그 다음에는 된 사람, 성품교육, 그 다음에 든 사람, 이제 지성교육, 이렇게 크게 난 사람, 된 사람, 든 사람이 되자라는 그런 어떤 교육 철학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품교육은 어릴 때부터 좋은 성품이 형성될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좋은 나무 그 이영숙 박사님이 하시는 열두 가지 성품을 저희들이 전국에서 교회에서는 아마 처음으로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열두 가지 성품을 어, 한, 하나의 제목을 가지고 두 달씩 계속 훈련을 해서 성품 교육, 또 그다음에 예절 교육을 해서 이 시대는 공부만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만났는데 우리들이 성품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성품교육 못지않게 영성교육도 뜨겁습니다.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영성수련회. 코로나로 움츠렸던 마음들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이들은 모처럼 미래의 꿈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제가 가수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좋은 음악을 들려주고 싶습니다. 제 꿈은 요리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든 사람, 된 사람, 난 사람의 교육을 잘 받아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더 알리면서 살고 싶어요.
매주 금요일엔 학생들이 직접 설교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영적 성장은 물론 글쓰기와 스피치 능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말씀을 고르고 또 설교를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글 쓰는 능력도 좀 많이 늘고요. 그리고 스피치도 하면서 그 스피치하는 능력도 되게 늘어서 밖에 나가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희가 말씀을 이해할 때 저희가 잘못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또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다시 설명해 주시니까 되게 은혜롭고.
학생들은 신앙교육과 성품교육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해마다 국토순례와 역사 탐방, 단기 선교를 다니며 다양한 체험활동을 하고 있는 학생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조금은 자유로운 마음으로 사흘간의 경주 역사 탐방을 마쳤습니다. 축복의 땅 음성에서 다음 세대를 세워가고 있는 무극중앙성결교회. 어린이 주간을 맞아 이행규 담임 목사는 온 교회가 마음을 모아 다음 세대 세움에 헌신하겠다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 중에 집중적으로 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다음 세대 사역인데요. 이 아이들이 장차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인데 각계각층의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 아이들을 세워가기 위해서 온 교회가 더 마음을 모아서 이제 헌신하려고 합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